매주 마감했던 웹툰 작가 마감 인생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질문이 와서 거기에 대한 어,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도 좋을 만한 내용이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프롤로그를 해도 괜찮은지에 대한 질문이 왔습니다. 일단 그 프롤로그라는 거 어떤 건지 다 아시죠? 그러니까 예고편 같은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때 어, 다음 주에 어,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있는 어떤 만화가 나올 것입니다 라는 약간 그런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어, 네이버 그 일요 웹툰에 그런 웹툰이 있어요. 막 갑자기 조난을 당해가지고 물에서 막 주인공이 나와요. 그래갖고 딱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고 무인도에 떨어진 거야. 근데 갑자기 또 날씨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막 가다가 갑자기 번개가 치더니 저택이 딱 보이네? 그리고 싹 카메라가 빠지면서 돼지우리라는 만화가 <laughs> 나온다는 거죠. 영화로 따지면 예고편 같은 거예요. 다음 주에 어떤 소재를 가진 어떤 만화가 이런 분위기로 나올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파트인데, 일단은 대부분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프롤로그 하는 거에 있어서. 프롤로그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해야 되는 사람과 추천하지 않는 사람, 그거에 대한 기준은 내가 기대를 갖게 하는 사람인가가 이렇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에게 질문을 주신 분들은 이제 지망생이나 신인분들인데, 그런 분들은 어, 인지도 자체가 없잖아요. 처음에 아예 독자들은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큰 기대를 갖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초반 그 웹툰은 초반 일, 이, 삼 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일, 이, 삼 화에 엄청난 에너지를 투자하고 어, 다른 회차보다 훨씬 더 많은 어, 컷들을 집어넣고 내용을 압축하고 에피소드를 정리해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들만 다 때려 박은 게 일, 이, 삼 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웹툰이 딱 올라왔을 때 일, 이, 삼 화만 딱 보고서 어, 어느 정도 순위에 자리 잡느냐에 따라서 크게 실망을 시키지 않으면은 그 순위가 거의 고수되거나 약간 올라가거나 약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초반에 선빵이 중요한 것처럼 일, 이, 삼 화는 여러분의 작품과 독자들이 만나는 첫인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회차죠.
아하!
그런데 그 앞에 프롤로그를 낀다. 그러니까 언뜻 생각해보면 그냥 예고편처럼 기대감을 준 다음에 일 화를 빵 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신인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일 화가 노출되는 것 자체가 굉장한 기회라는 거죠. 근데 그 기회가 독자에게 닿았는데 그게 프롤로그다? 이십, 삼십 컷 정도 안에 예고편 정도로만 하고 기대해주세요 라고 하고서 끝내버리면 그 순간이 처음 첫인상이 너무 아쉽다는 거죠. 그게 뭐야 하고 끝날 수도 있고 이렇게 묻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소개팅에서 첫 인상 같은 건데, 인사만 하고 다음에, 다음에 연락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결론은 첫인상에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주고 제 작품이 엄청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라는 거를 일 화에서 굉장히 많은 컷으로 그걸 어필해도 모자랄 판에 예고편처럼 한번 던지고 독자들이 내 만화를 보길 원한다는 거는 조금 되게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물론 어, 잘하는 신인일 경우에 가능하겠지만 그거보다 일 화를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확률 자체를 높인다는 거죠. 프롤로그만으로 뭔가 내 작품을 완전히 어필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다면, 연재 경험이 없다면 더더욱 그냥 프롤로그랑 일 화 그냥 더해서 좀 더 작업한다 생각하고, 전에 육십, 칠십 컷 말씀드렸죠? 제가 칸비 작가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칠십, 팔십 컷씩 그렸더라고요. 몰랐어요.
전 좀 맞아야 해요.
프롤로그의 시간을 쓸 시간에 어, 좀 더 일 화에 어, 좀 더 내용을 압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많은 독자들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반 일, 이, 삼 화는 어, 신작의 존망을 좌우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 신경 쓰셔야 되고요. 앞으로 연재를 준비하시는 분들 더 좋은 작품 만드시길 응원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다음 영상을 하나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